어, 어,
네.
지금, 지금 머리가 너무 하얘가지고 지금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어, 심재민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트레이드 소식 듣고 조금 이런 경우가 처음이다 보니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, 음, 좀 많이 아쉬우면서도 뭐 지금 뭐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, 어, 십 년 동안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응원, 응원해주신 거 제가 잊지 않고 롯데에서 잘 하고, 어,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렇게 믿고 뽑아주신 kt wiz 야구단께 감사드리고요.
자, 이제 마운드는 좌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. 심재민 선수, 이천십사 년도 kt 우선 지명 선수고요. 어, 제보를 통해서 일진 호전이 됐습니다.
네네.
<laughs> 나이스! 너 썸네일이야!